SCHD는 배당 ETF의 대표주자로 불릴 만큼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배당왕, 배당귀족, 그리고 가치주 ETF라는 수식어를 달고 보수적인 투자자들부터 파이어족까지 폭넓은 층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2020년 팬데믹 이후 저금리 환경에서 3%가 넘는 배당 수익률을 자랑하며 많은 자금이 유입되었고 안정적인 주가 흐름과 함께 ETF의 안정성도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SCHD의 3년 투자 실적을 정리합니다. 대표적인 ETF인 SPY, QQQ와 비교를 통하여 SCHD의 장점과 단점을 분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SCHD의 미래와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 시작합니다. SCHD는 가치주에 기반하는 고배당 중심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SPY와 QQQ는 각각 S&P 500 기업과 기술주 상위 100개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2022년 7월부터 2025년 7월까지의 3년간 주가를 비교합니다. 먼저 SCHD의 투자 수익률은 약 12%에 그칩니다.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3.84% 수준입니다. 같은 기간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는 약 43%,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는 약 54% 상승했습니다. 연평균 수익률로 환산하면 약 12.7%, 15.34%입니다. 같은 기간 동안 배당 수익률을 보면 SCHD는 2020년대 초 3%대에서 꾸준히 상승해 최근에는 3.8%까지 올랐습니다. 배당금은 꾸준히 인상되었고 배당 증가율은 연평균 약 10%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시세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낮아 총수익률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특히 2022년부터 최근까지 기술주 중심의 랠리가 펼쳐졌고 그 기간 SCHD는 언더퍼폼하는 구간에 머물렀습니다. 가치주에 기반한 포트폴리오가 고성장하는 시장의 흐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SCHD는 고배당 주식 중 재무 건전성과 수익성을 갖춘 종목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하지만 이 전략이 항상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우선 가치주 중심이라는 점에서 상승장의 속도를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시가총액 상위 기술주의 비중이 낮고 rebalancing이 연 1회 이뤄진다는 점에서 빠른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합니다. SCHD는 자신만의 rebalancing 전략으로 기업을 편입시킵니다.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면 알트리아, 코카콜라, 버라이즌, 록히드 마틴과 같은 경기 방어주와 전통적인 가치주 비중이 높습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와 같은 기술주는 거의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인 브로드컴이 SCHD의 rebalancing을 통하여 빠지게 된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즉 기술주의 주가 상승이 지수 전반을 끌어올릴 때 SCHD는 오히려 정체되거나 느린 상승을 보이게 됩니다. 우선 많은 투자자들이 SCHD에 투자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안정적인 배당과 시세 차익입니다. SCHD는 10년 이상 연속 배당을 지급한 기업만 선별합니다. 즉 SCHD에 투자한다면 시장 상황과는 무관하게 3월, 6월, 9월, 12월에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배당을 지급받습니다. 실제로 지난 10년간 SCHD는 연평균 10%에 가까운 배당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주가 상승과 배당을 합한 총수익률 측면에서도 SCHD는 SPY를 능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배당 재투자 효과와 가치주의 안정성에 기반한 결과라고 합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배당 수익은 복리 효과를 일으켜 장기 투자자와 은퇴를 준비하는 투자자 모두에게 매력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낮은 변동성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SCHD는 기술주 비중이 낮고 고배당 가치주 중심으로 구성되어 변동성이 낮습니다. 이는 하락장에서 방어적인 성과를 보이며 투자자들이 마음 편한 투자로 인식하게 하는 요인입니다. 실제로 2022년 시장 전반이 하락할 때 SCHD는 약 7% 정도로 비교적 낮은 낙폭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SCHD를 더욱 깊게 분석해봐야 합니다. 우선 안정성은 한계를 만듭니다. 시장이 회복하거나 성장할 때입니다. SCHD는 기술주의 폭발적인 성장 흐름을 따라가지 못합니다. 기술주 중심의 폭발적인 상승장에서 SCHD는 FOMO를 겪습니다. 또한 최근 5년 상황이 다릅니다. 2020년부터 2025년 기준으로 SCHD는 약 60% 상승에 그쳤지만 SPY는 약 98%, QQQ는 120% 상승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제 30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배당을 모두 재투자하여 투자한 결과입니다. 1995년 7월부터 2025년 7월 총 수익률입니다. SPY는 약 550% 상승하였습니다. QQQ는 자그마치 993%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SCHD는 약 399%만 상승하였습니다. 결국 배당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더라도 총 자산 성장의 측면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이는 시간의 소실이자 또 다른 투자 기회비용의 소실입니다. 제가 3년 동안 SCHD에 투자한 솔직한 결과입니다. 첫 번째, 기술주 랠리에서의 소외감입니다. 실제 제 포트폴리오 수익률입니다. 대다수 주식들은 SCHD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입니다. 그만큼 미국 주식 시장에는 강력한 경제적 해자를 가진 기업들이 많습니다. 반면 안정성 하나로 투자하기에는 SCHD의 수익률은 고작 12%에 그쳤습니다. 두 번째, 실제 수익률 저하입니다. 3년에 걸친 SCHD의 수익률은 12%입니다. 안정성을 기반으로 하는 편안한 투자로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고려한다면 실질 수익률은 이보다 낮습니다. 또한 뒤늦게 편입한 QQQ의 투자 수익률은 약 16%로 SCHD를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마지막은 기회비용의 손해입니다. SCHD는 장기 투자로 안정적인 배당 성장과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ETF입니다. 하지만 SCHD의 성장이 더딘 것이 문제입니다. SCHD에 투자된 금액만큼 더욱 좋은 기업을 투자할 수 없습니다. 인덱스 펀드의 아버지 존 보글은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라고 하였습니다. SPY는 약 500개의 종목에 투자합니다. QQQ는 100개의 기술주 중심 기업에 투자합니다. SCHD는 100여 개의 고배당 가치주에 투자합니다. 투자 수익률이 더 높고 더 많은 기업의 분산 투자가 되는 SPY와 QQQ에 비교한다면 어쩌면 SCHD는 성장성과 기술 트렌드에 모두 둔감한 구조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젊습니다. 투자 기간이 수십 년은 남아 있습니다. 복리의 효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자산입니다. 이 시간은 자산을 늘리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지나치게 보수적인 전략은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젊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공격적인 자산 배분을 해야 할 필요성도 있습니다. 좋은 기업을 끊임없이 찾고 투자합니다. 포트폴리오 측면에서 가치주로 일부 분산합니다. 리스크를 감내해야 하고 공부해야 합니다. 안정성만 쫓다 보면 가장 중요한 자산인 시간을 버릴 수 있습니다. SCHD는 결코 나쁜 ETF가 아닙니다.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SCHD를 활용한 투자 전략에 대해 살펴봅니다. SCHD는 배당 안정성, 낮은 변동성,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기업에 투자합니다. 즉 장기 투자자에게 심리적 안정성을 제공하고 꾸준히 우상향을 그리는 ETF입니다. 실제로 은퇴를 준비하는 투자자, 현금 흐름이 필요한 투자자에게는 매우 적합합니다. 문제는 SCHD의 무지성 몰빵 투자입니다. 투자 전략은 간단합니다. SCHD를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활용합니다. 안정성을 확보하고 꾸준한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는 목적입니다. 예를 들어 전체 포트폴리오 중 약 10%에서 20% 정도는 SCHD로 구성하여 심리적 안정성과 현금 흐름을 확보합니다. 나머지는 개별 기업이나 기술주 중심의 QQQ에 투자합니다. 이러한 포트폴리오 전략은 하락장에서는 SCHD가 방어적인 역할을, 상승장에서는 기술주 중심의 기업과 QQQ가 수익을 견인할 것입니다. 또한 가치주로 분류되는 고전적 기업부터 기술주와 고성장 기업으로 분류되는 모든 기업을 투자할 필요도 없습니다. SCHD를 활용하여 가치주를 통해 안정성을 확보하고 높은 시세 차익을 노리는 고성장 기술 기업을 공부하고 발굴하여 투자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자신의 투자 목적에 따라 SCHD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단순히 안정적이고 편하다는 이유로 전체 자산을 SCHD에 집중한다면 기술 성장기에는 뒤처지고 시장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반면 일부 자산만 SCHD에 배분하고 나머지는 리스크를 감수하더라도 더 높은 성장성과 변동성을 가진 자산에 투자한다면 전체적인 자산 증식 측면에서 훨씬 더 유리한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SCHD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는 ETF가 아닙니다. 그리고 문제는 우린 아직 젊다는 것입니다. 은퇴를 앞둔 투자자, 현금 흐름 중심의 장기 투자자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SCHD는 안정성이라는 이름 아래서 오히려 기회를 잃을 수 있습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ETF의 전략과 리스크를 제대로 알고 본인의 투자 목적과 일치하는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물론 향후 5년은 또 다른 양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투자 전략을 점검하고 자신만의 포트폴리오 목적을 재확인할 시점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